이런 얘기하면 또 밥맛이 떨어질지 몰라서.
야, 이게 하나씩 하자.
지 여자친구한테는 이렇게 안 해.
아, 신경 꺼. <laughs>
됐거든? 네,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오늘은요, 날씨가 너무 좋고 브런치를 한번 먹는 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좀 소중한 사람을 불렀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오윤아 남동생 오경재입니다.
나오게 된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저 갑자기 이렇게 찍게 돼서 상당히 당황스럽고요. 원래는 누나 만나면 말 안 하는데 최대한 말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웃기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인데 캄 다운을 많이 시키기 때문에 이제 말을 안 하는데 오늘은 좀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데이트로 <laughs> 나 좀, 좀 찍어봐봐. 이렇게 위아래로 다 이렇게. 네, 오늘의 룩은 제 남동생을 위한 룩이 아니고 오늘 저녁에 제가 말을 할 때 얼굴을 찍어야 돼.
아, 룩을 한번 보여주려고 그래.
네. 태양의 서커스라고 오늘 처음 내한경하는 브이아이피 시사가 있는데 저희 미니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제가 아끼는 옷을 좀 입고 나왔죠. 오늘 처음으로. <laughs> 요즘에 촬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맨날 추리닝만 입고 다녀가지고 <laughs> 전지 못 알아볼 정도의 의상으로 입고 다녔는데 이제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유튜브로 구독을 다 하시더라고요, 선배님들이. 어, 옷을 그렇게 잘 입은다며 이러면서 막 기대감이 엄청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옷을 좀 신경 써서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오경재 룩은 어, 추리닝인데 꾸안꾸 스타일로 해갖고 왔어.
추리닝 한번 입어봤습니다.
백 퍼센트. <laughs> 근데 잠깐만 보시면 얼굴이 저랑 하나도 안 닮았어요. 그래서 제가 성형의 의혹을 좀 많이 받는데 얘 때문에
맨날 이 얘기 맨날 해. 진짜 그 적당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저기 너 뭐 먹을래? A코스, B코스 이렇게 있다. 저는 A코스로 주세요. B코스가 고기예요? 너 고기 먹을 거니까 B코스 한우 채끝 등심으로 하나 주시고요. 얘 medium well로 해주세요. 좀
못 드시는 식재나 알러지 있으신 분?
아니요, 없어요. 어. 아, 메뉴 안 봤어.
시켰, 아, 시켰잖아. 시켰잖아. 시켰잖아.
어.
그냥 시켜주면 먹는 거야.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먹어.
상관없어.
다 내가 계산을 하기 때문에 얘는 선택권이 없는 거죠.
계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만났는데 내가 계산한 거 너무 웃기지 않아?
됐거든? 저희 식구들이 되게 츤데레 같이 잘해주고 이러지 않거든요. 다 말을 막 해요. 싸, 사람들이 싸우는 줄 아는데 저희 엄마를 비롯해서.
언니분이랑도 그러시잖아요.
우리 언니랑도 그러죠.
누나랑 방송 나왔을 때도 큰 누나랑 많이 얘기한 적 있어요.
언니랑은 엄청 많이 했지. 넌 내 거도 안 보냐? 얼굴.
보는데 그렇게 많이 안 나오던데? 이만큼 나오던데?
두 분 최근에 만나신 게 언제예요?
골프 쳤을 때.
골프 쳤을 때 그때 봤던 것 같고.
그게 언제예요?
잠깐만요. 증명사진 하나 남긴 게 있어가지고 이게 며칠이야? 구월 사일이네.
어.
네, 구월 사일에.
일 년에 한 다섯 번 만나는데 예, 몇 달씩 뛰어 만날 때도 있고 한 달에 한 번 볼 때도 있고 약간 그런 거죠 뭐. 만나서 얘기하는 게 저도 굉장히 어색해요. 맨날 뭐 사줄 때나 만나다가.
이건 아보카도와 랍 화살 이용한 타르트.
아, 감사합니다. 음, 예쁘다.
이런 데를 남자친구라고 해야 돼. 왜 내가 얘랑 오고 있냐? <laughs> 여기를.
음, 다음에 여자친구랑 와야겠다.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와. 빨리 먹어. 너 그래서 어디서 살아?
아, 아 입맛 없어. 어디서 사는지도 몰라.
이사 갔다며.
아, 신경 꺼. <laughs>
진짜 싸우시는 거 아니죠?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제가 오지 말라 그래요. 뭐 와서 뭐해. 남자 혼자 사는 게 다 똑같지 뭐.
아우, 가면 깝깝해요. 근데 밥을 잘해요. 저희 집이.
음.
다들 사람들이 음식을 잘해.
서로 요리 드셔본 적 있어요?
누나 요리를 많이 먹어봤죠.
응.
근데 제가 하는 요리는 많이 못 먹어봤어.
얘는 옛날 우리, 우리 집에 오면 명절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다 해요. 잘 먹어요. 좋아, 좋아하고 크리스마스 때 집에서 홈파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때 이제 내가 파스타 같은 거 너한테 많이 해줬지.
어, 아, 파스타 많이 먹었어.
맛이 어때?
그냥 어, 비싼 맛. 어, 재료가 좋구나.
이렇게 못되게 얘기한다니까. 맛있다고 하면 될 거를 꼭 이렇게 돌려가지고 마, 좀 재수없게 말해. 뭘 비싼 맛이야. 다 비싼 거 써서 못한 사람 많거든.
아, 그만큼 맛있다. 제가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묵직하면서도 맛있는 맛. 어, 양도 많고.
가족들이니까 되게 신경을 많이 쓰죠. 저희 집에 오면 진짜 좋은 걸로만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가 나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내가 이렇게 해준 게 얼마나 고맙냐?
맨날 해준 건데 어떻게 해줄까? 열받아.
아우, 짜증나.
열받아가지고.
얘 원래 막 돌직구 장난 아니게 하거든요.
음.
엠비티아이 어떤 거세요?
나 이엔에프피.
이엔에프제이?
난 잘 몰라 그거. 제이가 뭐예요?
음, 몰라.
계획적인.
음, 얘는 계획적이에요. 되게 계획적이고, 근데 이런 얘기하면 또 밥맛이 떨어질지 몰라서, 밥맛이 떨어질지 몰라서.
이게 하나씩 하자.
늘 계획하는데 그 계획에 약간 미스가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처음에 운전을 했을 때도
음. 야, 이, 이십 년 전 얘기.
처음에 운전했는데 렌트카를 빌렸는데 그 렌트카 사고 나기 쉽지 않잖아요.
이십 년 전 얘기.
바로 사고 내.
음. 처음이니까. 처음 운전할 때 그럴 수 있지.
근데 되게 태, 천하태평.
음.
두 분은 서로 인스타 팔로우하고 계세요?
어?
나 얘 인스타 하는지도 몰라요. 너 인스타 해?
저는 했는데 이거 안 했더라고요. 근데 저 인스타 거의 안 해가지고 안 해도 안 해도 상관없어. 저는 좋아요를 안 누릅니다. 꼴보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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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웃긴 애야.
그게 아니라, 아니.
속이 아주 꼬였어요, 아주.
이거는 그냥 하는 얘기고 나름대로 철학이 있어. 유튜브는 좋아요, 구독 엄청 제가 맨날 하트도 맨날 눌러요. 근데 인스타나 그런 거 다른 거는 그걸 누른 그 카테고리만 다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잘 안 누르는 편이에요. 누나 거는 다 눌러요.
옛날에 네이버 이런 데 악플 막 있었잖아요. 그런 거 되게 신경 많이 써줬어요. 나는, 나는 보지도 못하는 거를
엄청 신경 써. 그러니까 거기서 거기서 죽고 싶냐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근데 그냥 보여주고 뭐 이렇다 했죠. 옛날에, 엄청 옛날에.
그러면 막 일부러 유나님 계정 찾아보시고 그러셨어요?
다 당연히 찾아보죠. 뭐 오 이렇게 할 일이에요? <laughs>
얘 츤데레라니까요. 근데 한번 뭔가 이렇게 열받는 일이 있었는데 뭐야?
갑자기.
아, 뭐. 와, 오, 감사해요.
아, 예쁘다. 이게 나이가 이제 한 살 더 먹으니까 이 생일을 하는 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예전에는 나 진짜 되게 크게 했었거든요.
맞아.
맨날 다 오고 이제 연예인 친구들 막 다 불러서 하고 막 그랬는데 아, 지금 좀 너무 창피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런 거 하는 게.
창피한 게 맞아.
그래. <laughs> 또 맞대.
몇 살까지 할 거야, 뭐. 네. 칠순 때 해.
근데 또 이걸 또 누가 안 챙겨주잖아?
맞아, 맞아, 맞아.
되게 서운하다.
서로 챙겨주시죠?
아니요?
어.
아니 얘는 내가 생, 나는 생일 챙겨줄 때 많지만 얘는 날 챙겨주지 않죠. 근데 얘는 지 여자친구한테는 이렇게 안 해. 만약에 나, 나한테까지, 나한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안 하지.
아 갑자기 케이크 받고 기분 좋아졌다가
두 분 짠 한번 하실래요? 물이라도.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죠?
아, 아 오경재랑 이렇게 데이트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는 아니지. 무슨 기회야 이게. <laughs> 어?
이, 일.
이게 완전 뽀샵인데?
응, 너무 뽀샵이야, 이거. 이렇게.
어, 좋아요.
어, 아 귀여워.
네.
네.
그리고 약간 콩순이 이런 것도 유행이에요.
콩순이 뭐야?
이거 뭐야?
그리고 약간 옛날 느낌으로 얼짱 피스. 그러니까 하두리 감성으로 약간 이렇게 가리는 게.
아, 이게?
네, 하두리. 어, 맞아요.
어, 마음에 든다, 그치? 나 같은 여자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니? 투덜투덜 되는 저희 남동생인데 원래 좀 정상적인 애인데 <laughs> 좀 이상하네, 오늘따라.
이상한 사람 많네.
아무튼 오늘 즐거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다른 좋은 컨텐츠로 또 다시 예, 찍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뭐, 뭐지?
경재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오경재야?
네.
감사합니다. 오경재?
네, 경재님이 유나님 생일이라고 보내주신 거예요.
웬일이야?
카드.
얘가 또 카드를 잘 써요. 쓸데없이. 많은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누나가 존경스럽고 필요할 때 축복을 내려주시는 주님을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늘 웃는 얼굴 가득하게 생일 축하해. 어우, 고맙습니다. 뭐야 이 한우는. 웃겨 죽겠네 진짜.